토론 문제에 대해서는 자꾸 무슨 이재명 후보가 토론에 자신 있어서 그러는 것 같은데 원래 권투를 해보면은 이렇게 들어와 들어와 하다가 어퍼컷 맞는 수가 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요. 그래서 여쭤보는 건데, 예.
<laughs> 그래서 다만 이제 그거는 이제 우리도 16번 토론해봤기 때문에
맞을 각오가 돼 있다니까요.
예.
생각보다 토론을 잘한다는 일도 있고, 일단 토론은 이게 정책의 진정성의 문제이고 이렇게 봅니다.
예.
그리고 토론을 지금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재명 후보와의 토론보다 더 정말 오늘 방송기자클럽 토론도 있었죠. 방송기자클럽이었죠.
예.
예, 예.
예.
그리고 그 전에 이제 관훈클럽 토론도 있었고 또 뭐 기자협회든 큰 토론이 있을 겁니다. 이제 또 얼마 전에 3프로인가 그도 있었고 거기서의 토론이 후보 간 토론보다 더 무섭습니다. 사실은 더 굉장히 날카롭게 묻고 있고 국민들과 직접 토론할 기회가 많을 거라 생각을 하고 후보 간 토론은 법정 토론 외에도 필요한 토론을 하게 될 거고요.
예. 예.
그걸 지나치게 토론이 무슨 강하기 때문에 이렇게 하다가는 큰 코 다칠 것이다 이런 <laughs> 말씀 드리고 싶고 그래서 토론은 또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오늘 이렇게 말 토론해 놓고 내일 정책이 바뀌면 그 토론에서 뭐 하겠습니까?
예. 예.
국토 보유시하자 그랬다가 지금에 와서는 토지 세제를 좀 바꾸자고 이렇게 벌써 뭐 한두 달 사이에 말이 바뀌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좀 정책부터 가지런히 정리해서 확실한 정책을 공약을 만든 뒤에 그 정책 갖고 토론하시자 뭐 이런 이야기도 또 덧붙이겠습니다.
예. 관련해서 두 가지만 좀.
지금 대장동 특검을 사실 빨리 해야죠.
예.
대장동 특검 해야 되고 거기 이야기했던 부산저축은행이니 무슨 가족이니 다 피해갈 수 있겠습니까?
예.
그 부산저축은행 당시 그 변호인이 지금 대통령이 저 대표로 계시던 법무부인 부산에서 그 부산저축은행 사건 변호를 했습니다.
예.
당장에 화천대유랑 큰 관계도 없는 회사이기도 하지만 그 특검은 특검대로 빨리 해야 되고 그다음에 TV 토론 그러니까 대장동 사건이라는 건 참 정말 국민들이 이거로 분개하고 있는 화천대유라는 한 그 민간에게 천문학적 그 초과이익을 안겨주는 사건 아니겠습니까?
예. 예.
그 과정에서 이것이 이제 초과이익을 안겨주는 과정에서 성남도시공사에서 그 초과이익을 안겨줘서는 안 된다, 환수해야 된다고 주장하시던 그분들이 또는 그게 그 주장을 밀어붙이던 분들이 좀 잇따른 비각적 선택을 했던 굉장히 큰 사건이고 그 사건은 뭐 누구라도 이재명 후보 본인이 떳떳하게 결력을 밝히기 위해서라도 빨리 해야 될 일이고요.
예.
민주당도 특검에 대한 토를 달지 말고 빨리빨리 해야 될 문제라 생각합니다. 중요한 것은 그 특검법을 가지고 이제 이 법사위에서 통과가 돼야 되거든요.
예. 예.
법사위 상정을 안 해줍니다, 민주당이. 또 하나는 뭐냐면 사실은 상정을 하고 나면은 그 법안이 일방적으로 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저희 당 안 내면은 민주당이 받으면은 자, 법사위에서 그 법안 이름을 이렇게 바꿉시다.
예.
그게 이제 대체 토론이고 그래서 상임위 안으로 나오는 거거든요. 이건 일단은 지금 우리 당 아니지 않습니까?
예.
우리 당 안이 올라오면은 그런 민주당하고 토론을 해서 상임위 그 법사위에 이제 민주당 안이 포함돼 가지고 법안에서 대상 범위를 늘리고 이름도 바꾸고 이렇게 하면 되는 거거든요.
예. 예.
근데 왜 그 자체를 안 하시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형식,
예.
지금 근데 그 이재명 후보는 그냥 무조건 사실 여러 궁지를 피하기 위해서 무조건 토론하자 그러시는데 우리는 우리 갈 길도 바쁩니다.
예. 예.
지금 이제 이재명 후보보다 우리가 한 달여 넘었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은 이제 비로소 이재명 후보도 원팀으로 이제 여러 이낙연 전 총리도 들어오시고 정세균 하고 계지 않습니까?
예.
<laughs> 지금 우리는 아시다시피 당내에서 조금 진통도 있었고 또 아직 전국 순회도 안 했고 그 후보 일정이 바쁩니다.
예. 예.
TV 토론 잡히면은 그 하루 이틀 시간이 다 가는 거거든요.
예.
근데 우리 일정을 민주당이 좌우할 수는 없는 것이고, 아니 근데 왜냐하면은 그 TV 토론이라는 것이 이제 가면은 실제로 정말 많은 TV 토론을 하게 돼 있습니다.
아니, 일정을 좌우한다는 걸 여쭤보는 게 아니고, 예. 예. 예.
지금 국민과의 토론을 안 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그럼 뭐 지금 이재명 후보가 지금 윤석열 후보에게 물을 질문을 우리 방송기자 클럽에서 패널들이 안 했습니까? 관훈클럽에서 안 했습니까? 굉장히 곤혹스러운 질문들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걸 통해서 다 보고 있는 것이고 오히려 더 현미경처럼 들여다보고 있다.
예.
그런 토론에 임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저희들은 토론을 이기고 말로 이기고 지는 싸움이 아니라 국민들의 마음을, 국민들의 공감을 얼마나 얻느냐, 그리고 얼마나 진실한 사람이냐.
그렇습니다. 예.
아니 대통령이 마물박사입니까? 어떻게 모든 걸 다 합니까? 저는 오히려 이런 대통령 토론 자체가 상당히 우리 정치를 좀 약간 허황되게 만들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자면은 제일 중요한 건 총리를 누구 임명할 것인가, 경제부총리를 누구 임명할 것인가.
예. 그런 말씀들을 만나서 하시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럼요. 이제 그런 것들이거든요.
예.
근데 그걸 정책을 뒷받침할 사람인데 너무 대통령이 똑똑히 가셔가지고 야, 그 원전 언제 폐기해? 뭐 이 한마디로 뭐 조인트가 까이고 그다음에 심야에 자료를 없애고 이런 일이 나지 않습니까?
예. 예.
그래서 너무 과신하고 너무 마물박사 대통령도 문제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우리가 국민들이 걱정하는 건 뭐냐면은 제가 지난 수십 년 동안 국토 보유세로 부자들한테 토지가 어떻고 저떻고 해서 해놓고 그 소신과 철학은 변함없는데 지금 서울과 수도권에서 이 집값 때문에 크게 뒤지니까 지금은 이렇게 말을 하지만 집권을 하고 나면은 그 원래의 철학과 원래의 고집으로 돌아갈 것 아니냐 이런 불안감이 이제 그 불안감을 해소해달라 이런 이야기고,
예.
저는
그래서 그걸 하려고 그러면은 무슨 정강이라든가 정책이라든가 분명한 그 공약사항에 막 도장을 콱 찍을 정도의 <laughs> 이런 분명한 그걸 가져오라 이거예요.
예. 예.
가져와서 그걸 갖고 토론하자 이야기입니다.
예.
금방 말씀
우리 당에서 그렇게 지금 기동민은 말씀하시는 것 지금 주차를 해왔거든요.
예.
이게 토지라는 게 가진 자와 못 가진 자의 싸움이 아니다.
예.
주택이라는 게 전세라는 것이 이게 전세가 문제가 아니다.
예.
전세가 이제 물론 집을 사는 어떤 사다리 역할을 많이 해주지 않았습니까?
예.
그러나 그로해서 집을 장만한 사람도 있고 그 전세 덕분에 주택 공급이 많이 든 측면도 있고 우리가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예.
하면 이재명 후보는 주로 그 전에 무슨 이야기 했냐면은 저 순 집 가진 부자 대변하는 정당이라고 우리를 욕하고 지난번에 국정감사 같은 경우에 우리가 저 국정감사를 하고 자기는 수감기관장인데 오히려 뭐 우리를 뭐 혼내고 야단을 치고 이러지 않았습니까?
예. 예. 예.
그런 분이 갑자기 지금 선거 앞두고 이렇게 말을 바꾸시니까 글쎄 저게 얼마나 지속 가능한 정책일까. 지금 예컨대 이런 거 아니었어요? 종부세 전 국민 2%밖에 없다라고 민주당하고 그다음에 이재명 후보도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예.
이 정부하고. 근데 보니까 그게 아니거든요. 이게 2%지만 그 가족들 그건 아주 기계적으로 보는 것이고 그 파급 효과, 그다음에 그 세입자, 이게 지역 경제 주택시장 전체에 미치는 효과 등이 있어서 지금 종부세 문제도 이렇게 생각하고 또 양도세, 재산세 문제에 대해서 이재명 후보도 다시 들여다보겠다 하지 않았습니까?
예. 예.
진작 이런 태도를 보여주셔야 되고, 그런데 지난 뭐 이렇게 정치를 시작한 뒤로 성남시장이나 또는 경기지사를 한 뒤로 줄곧 그분이 해오신 말씀이 있습니다.
예.
이 양분법. 토지 가진 도둑놈들하고 선량한 시민들하고 이렇게 대립을 시키고 이런 식의 어떤 그 기본 철학을 갖고 있다면 대통령 되어서는 또 생각이 달라지지 않을까. 예.
아, 또
그런데 뭐 위에 가서 대구 경북 가서는 박정희 대통령 또 박근혜 대통령 이야기했다가 내가 좋아한다 그랬더니 진짜 좋아하는 줄 알더라고 장난치는 듯이 이야기를 하고, 아니, 친일파와 점령군의 나라가 어떻게 세계 7대 국가가 될 수 있습니까?
예. 네.
그런 역사적 성찰도 없이 그때그때 표를 보는 그런 발언을 해서 말을 바꾸고 하는 게 너무 불안하다, 국민들이.
예, 정리하시면 예. 예.
그건 뭐 우리 문제가 아니고 이재명 후보의 문제니까 알아서 고치시면 되겠습니다.